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리식 단원이라기보다는 일단 우리가 복소수에서 이런 거 있었어요. 첫 번째 루트 A, 그쵸? 루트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루트 AB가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이렇게 달고 나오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있죠? 나누기가 돼 있을 때 요렇게 달고 나오는 경우에 대한 이야기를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때 자, 위에 건 곱하기 갔을 때 음수가 튀어나가려면은 i 제곱과 관계가 있어서 요때는 어떻게 했어? 우리가 a가 음수고 b도 음수다. 둘 다 음수다. 그런데 0도 된다. 0은 등호를 넣어도 됩니다. 둘 다 음수다. 한국말로 여러분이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시고요. 나누기 할 때 음수가 튀어나오는 경우에요. 지금 이 문제는 나누기 할 때 음수가 튀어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A와 B의 부호를 아셔야 됩니다. 어쨌든 부호를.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다. 근데 등호가 들어가요. 그럼 여긴 왜 안 들어가냐? 분모니까 안 들어가죠. 분모는 0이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럼 한국말로 분모는 음수고, 그쵸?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고1 복소수 단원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 무리식, 그냥 루트가 있기 때문에 무리식이다 라고 나왔지, 사실은 이게 뭐 무리식 단원에 있어야 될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적절치 않다. 하지만 여러분 고1 거 복습하기에 참 좋은 단원이죠. 자, 그래서 곱하기 할 때 음수가 튀어나오면 어떻게 된다? 둘 다 음수다. 0도 된다. 그 다음에 나누기 할 때 음수가 튀어나오면 어떻게 된다? 분모만 음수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다예요. 여러분 문제 여러분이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럼 뭐 바로 갈까요? 그죠? 그러면 이게 여기서 A는 음수고 B는 양수지요. 됐죠? 그래서 갖다가 쉐려 놓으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거는 1번은 음수에다 음수 붙이니까 얘는 양수지. 양수니까 어떻게 된다? 그대로 빼야 되죠. 그래서 이거 맞는 겁니다. 이런 얘기예요. 맞죠? 그리고 3번은 그냥 막 띄워놓으세요. 3번은 두 개 곱하면 b는 양수라 그랬잖아. 그럼 음수의 제곱이 됩니다. 얘도 음수. 그쵸? 이게 AB가 음수야. 음수. 음수니까 음수에다 음수를 달아 나와야 되죠. 이것도 맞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b는 양수였으니까 얘도 음수야. 음수. 음수니까 음수에다가 음수에다 음수 달아 나오니까 얘도 맞는 거예요. 그쵸? 5번은 b는 양수잖아요. 양수. 양수의 제곱이니까 b. 맞는 거죠. 맞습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다.